자, 243번이야. 자, 얘도 똑같아. 마이너스 8x세제곱 y의 전체 제곱 나누기 4x제곱 y 전체 제곱 곱하기 어떤 식이야? 네모를 했더니 마이너스 8x 세제곱 y제곱이 나왔대. 그러면 이쪽 좌변에서 계산될 수 있는 애들은 다 계산을 해주면 돼. 자, 음수인데 전체 제곱이니까 얘는 플러스로 바뀌고 8의 제곱이지? 그러니까 제곱, 제곱, 제곱이야. 그럼 8의 제곱은 64, x의 6제곱, y의 제곱 나누기 얘도 제곱, 제곱, 제곱이잖아. 그지? 그러면 16, x의 4제곱, y의 제곱 곱하기 네모는 마이너스 8x 세제곱 y의 제곱 이렇게 돼 있어. 그럼 여기서 좌변 계산되는 거 먼저 다 계산하라 그랬잖아. 그지? 근데 얘는 제외하고 얘 먼저 나누기를 곱하기로 바꾸면서 역수를 취하고 생각을 해주면 먼저 여기서 계산되는 건 어떻게 되겠어? 이거 없어지고, 그지? 그 다음에 x가 6개, 4개니까 여기에 x 2개만 남겠지, 그지? 그 다음에 16하고 64는 16으로 약분이 되잖아, 그지? 그럼 여기는 1 되고 4가 되겠다, 그지? 그럼 여기 남는 거는 지금 4x제곱 곱하기 어떤 식 했더니 마이너스 8x 세제곱 y의 제곱 이렇게 남는 거잖아, 그지? 자, 그러면 여기서 우리가 계산할 때 어떻게 계산했어? 얘 이항하면 되잖아, 그지? 그럼 네모가 나오는 거니까 마이너스 8x 세제곱 y의 제곱, 얘는 곱하기였으니까 이항되면 나누기로 바뀌면서 이렇게 바뀌겠지, 그지? 자, 그럼 얘는 어떻게 돼? 마이너스 8x 세제곱 y의 제곱 곱하기 4x 제곱분의 1 이렇게 될 거 아니야. 물론 여기서는 그냥 나누기 해도 돼. 자, 그럼 4하고 자, 이렇게 약분되고, 그 다음에 여기 x 두 개인데 여기 x 두 개 없어지면 뭐만 남어? 결론적으로는 네모는, 자, 마이너스 곱하기 플러스니까 마이너스가 되고 계수는 2만 남고, 그지? x 하나 y 두 개 이렇게 남겠지? 자, 그래서 답은 몇 번? 1번이 되는 거야. 224번도 똑같아. 이 지수부터 풀어. 3의 제곱 x의 3의 제곱 x의 제곱의 제곱 y의 제곱, 그럼 얼마야? 9x 4제곱 y의 제곱이고, 얘는 이게 음수인데 전체 부호가 홀수니까 마이너스 그대로 있고 2의 세제곱하면 8 x의 세제곱 y의 6제곱. 자, 여기서가 문제야. 얘는 나누기를 곱하기로 바꾸면서 이렇게 역수를 취하면 돼. 그리고 여기는 12x제곱 y 이렇게 바꿔주라고. 알겠지? 그럼 여기서 계산되는 거 마이너스 플러스니까 플러스 곱하기 마이너스니까 마이너스 9, 8에 72. 그 다음에 x 4개, x 3개니까 x가 7개, y가 8개가 되겠지. 곱하기 네모분의 1. 이게 바로 얼마야? 자, 12x제곱 y 이렇게 될 거 아니야. 자, 그럼 여기서 어떻게 해주냐면, 자, 얘를 그냥 통째로 넘겨. 알았지? 그럼 네모분의 1은 얼마가 돼? 12x제곱 y 나누기 마이너스 72x 7제곱 y의 8제곱 이렇게 남잖아. 자, 그럼 얘는 얼마가 돼? 12x제곱 y 곱하기로 바뀌면서 마이너스 72x의 7제곱 y의 8제곱 분의 1 이렇게 되지, 그죠? 자, 그러면 네모분의 1은 얘가 이대로 약분이 되는 거잖아. 얘하고 얘 약분하면 여기 1 남고 여기 6 남지, 그지? 그 다음에 x 2개, x 7개니까 여기 x 5개 남을 거고, x 하나, x 8개니까 x가 7개 남겠네, 그지? 그럼 얘는 마이너스 6 x의 5제곱 y의 7제곱 분의 1 이렇게 남지, 그죠? 그래 안 그래? 그러면 네모분의 1 하고 여기도 분자가 1이잖아, 그죠? 그러면 얘는 그대로 네모가 얼마가 되겠어? 얘는 역수를 취해주면 얘도 역수를 취해주면 돼. 그럼 네모는 그대로 마이너스 6x 5제곱 y의 7제곱 이렇게 되겠지? 자, 그래서 답은 얘가 되는 거야. 알겠어? 여기서 네모를 구하라고 했는데 여기서 네모분의 1이 돼서 당황하지 말고 그냥 이대로 네모가 있는 이 부분만 놔두고 나머지 계산 똑같이 이항해서 다 계산을 해. 그리고 결과가 나왔을 때 이 결과를 비교해 보라고. 만약에 여기가 1이기 때문에 그러니까 분자가 똑같이 1이니까 네모가 얘라는 걸 알아. 근데 얘가 다른 식이 나오잖아? 다른 식이 나오더라도 그냥 등식의 법, 우리가 등식의 성질에 의해서 네 가지 등식의 성질이 있었잖아, 그지? 양변에 더하든 빼든 곱하든 나누든 등식은 성립한다 그랬는데, 여기서 역수를 취하면, 좌변을 역수를 취했을 때 우변도 역수를 취하면 같아져, 답이. 알았지? 그걸 생각해도 돼. 그러니까 네모는 바로 마이너스 6x 5제곱 y의 7제곱이 된다. 이렇게 되는 거 알아도. 우리가 여기서 제일 먼저 해야 될 것은 거듭제곱을 계산을 해야 돼. 거듭제곱을 계산하는데 하나하나 보자.
음수인데 전체 지수가 홀수니까 마이너스는 그대로 있고, 얘 세제곱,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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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세제곱이잖아, 전부 다. 그럼 얘는 8분의 2의 세제곱은 8이잖아. 그리고 1의 세제곱은 그냥 어차피 1이니까. 그리고 여기는 얘네가 이 문자가 분자로 올라가서 붙는다 그랬지, 그지? 그럼 그대로 올려버려. 어차피 1 곱하기 이 문자 하면 문자만 있잖아. 1은 없어지고, 그지? 그래서 x6제곱 y의 9제곱 이렇게 되고, 나누기는 곱하기로 바꾸면서 역수 취한다 그랬지, 이렇게. 그지? 그럼 우선적으로 얘는 나누기 그대로 살려놓자. 왜냐하면 여기 얘 거듭제곱 안 풀었잖아. 자, 그럼 얘는 음수 부분은 없어지지. 전체 지수가 짝수니까. 그리고 얘는 뭐가 돼? 3의 제곱은 9지, 그죠? 그리고 1의 제곱은 어차피 1인데 이 문자가 얘도 이렇게 올라가서 붙잖아, 그죠? 그럼 얘는 x의 4제곱 y의 6제곱 이렇게 되지? 이게 바로 x제곱 y가 된다는 얘기야. 그럼 여기서 한 번 더 정리를 하면 곱하기로 바뀌면서 얘가 x4제곱 y의 6제곱 분의 9. 근데 얘는 어차피 플러스가 아니니까 괄호 안 써도 되지, 그지? 자, 이렇게 된단 말이야. 자, 그럼 여기서 계산되는 건 다 계산하자고. x 4개에 x 4개 지우면 여기 x 2개 남고, x 6개 지우면 y가 3개가 남어, 그죠? 그리고 8하고 9는 약분이 안 되잖아, 그지? 그럼 얘하고 얘만 먼저 곱해버리면 마이너스 플러스니까 마이너스 8분의 9x제곱 y의 세제곱 이렇게 남고, 거기다 곱하기 네모분의 2 하면 x제곱 y가 되겠지, 그지? 그럼 여기서 얘 이항하면 네모분의 1은 얼마가 돼? X제곱 y는 x제곱 y 나누기지? 나누기 마이너스 8분의 9x제곱 y의 세제곱 이렇게 될 거 아니야. 자, 그러면 얘도 마찬가지로 네모분의 1은 뭐가 돼? X제곱 y 곱하기 마이너스 9x제곱 y의 세제곱분의 8 이렇게 되겠지. 그지? 자, 그럼 여기서 x 2개, x 2개 약분하고 y 하나, y 하나면 이렇게 되겠지, 그지? 그러면 자, 여기서 네모분의 1은 뭐가 돼? 여기는 다 없어졌어, 그지? 그럼 마이너스 얘는 9y 제곱분의 8 이렇게 남겠지, 그지? 자, 그럼 여기서 뭐라 했어? 내가 네모를 구하기 위해서는 얘를 역수를 취해야 되잖아, 그지? 양변을 역수.
그럼 네모는 뭐가 돼? 역수를 하더라도 얘 마이너스는 그대로 있고 8분의 9y 제곱 이렇게 되겠지? 그래서 답은 마이너스 8분의 9y 제곱 이렇게 되는 거야. 알겠지? 이게 좀 어렵긴 한데 자꾸 연습을 해봐야 돼. 자, 우리가 기둥의 부피를 구하는 방법. 기둥의 부피는 어떻게 구한다 그랬어? 밑넓이에다가 높이를 곱하면 된다 그랬지, 그지? 자, 그러면 자, 밑면이 뭐야? 원이잖아. 얘는 원기둥이잖아, 그지? 원기둥의 밑면의 넓이는 어떻게 구해? 반지름 곱하기 반지름 곱하기 파이. 이게 넓이잖아, 그지? 파이 r 제곱이니까 거기다 곱하기 높이는 얘잖아, 그지? 자, 그럼 얘는 어떻게 돼? 우선적으로 얘부터 약분하자. 4개 남잖아, 그지? 자, 그 다음에 계수는 2 곱하기 2 곱하기 6이니까 24고, 그지? X가 하나, 둘, 셋, 넷, 5개. 그럼 x의 5제곱. Y는 몇 개야? Y는 9개지? 됐지? 자, 이게 부피야. 별거 없잖아, 그죠? 그러니까 이거 공식 꼭 외워놔. 기둥의 부피는 밑넓이 곱하기 높이구나. 얘가 만약에 사각기둥이면 밑면이 사각형이니까 사각형의 넓이를 구해서 높이를 구해주면 부피가 나오는 거고, 얘는 원이니까, 원기둥이니까 밑면이 원이니까 밑넓이, 바로 원의 넓이를 구하는 방법, 반지름 곱하기 반지름 곱하기 원주율, 이걸로 계산한 거고, 거기다 높이만 곱하면 돼. 알았지? 자, 247번은 삼각형에서 밑변의 길이가 4a 제곱 b고 높이가 3ab래. 그럴 때 넓이를 구하래. 자, 그럼 우리가 삼각형의 넓이는 어떻게 구해? 삼각형의 넓이는 밑변 곱하기 높이 곱하기 2분의 1 하면 되지? 자, 그러면 자, 밑변이 4a 제곱 b라며. 그다음 곱하기 높이는 3ab라며. 거기다 2분의 1을 곱하면 돼. 그럼 얘부터 약분 2 남지, 그지? 그럼 얘는 2, 3은 6, a 2개, a 하나니까 a 세제곱, 그 다음에 b 2개니까 b제곱. 이게 끝이야. 그럼 몇 번? 4번이 되겠지? 248번은 직사각형이 가로의 길이가 5ab고 넓이가 20a 세제곱 b제곱일 때 세로의 길이를 구하래. 그럼 우리가 이걸 간단하게 생각하자고. 자, 직사각형의 넓이는 어떻게 구해? 가로에다가 세로를 곱하면 되는 거지. 즉 얘는 가로 5AB에다가 세로는 모르니까 그냥 우리가 네모라고 하든지 X라고 하든지 이건 알아서 해. 근데 이런 다항식에서는 네모가 좋아. 자, 이렇게 계산하면 20a 세제곱 b제곱이 된대. 그럼 어떻게 하면 돼? 얘 이항하면 되잖아. 그럼 세로는 얼마야? 20a 세제곱 b제곱 나누기 5ab지? 그럼 네모는 얼마가 되겠어? 계수는 나누면 되니까 4. A, A, 지. 밑이 같은 지수의 나눗셈은 지수끼리 빼는 거잖아. 그지? 그럼 A 3개에서 A 하나를 빼면 A 2개만 남지, B 2개에서 B 하나 빼니까 B 하나만 남잖아. 그지? 그래서 세로의 길이는 바로 4a제곱 B가 되는 거야. 그럼 답은 몇 번? 2번이 되는 거지. 249번을 보자. 249번을 보면, 자, 밑면의 지름이 6a고 부피가 24파이 a 세제곱일 때 이 높이를 구하라는 얘기야. 이 높이. 이 높이. 알았어? 이 높이. 자, 그러면 우리가 원뿔의 부피는 어떻게 구해? 원뿔의 부피. 원뿔의 부피. 그러니까 여기서 원뿔이 그냥 뿔의 부피라고 봐도 상관없어. 알았어? 그러니까 각뿔이든 원뿔이든 부피를 구하는 방법은 밑넓이에다가 높이를 곱하고 거기다가 3분의 1을 곱하면 돼. 알았지? 아까 전에 얘기했듯이 우리가 기둥의 부피는 밑넓이 곱하기 높이만 하면 나온다 그랬잖아. 그지? 근데 이 뿔의 부피는 밑넓이가 같은 기둥의 부피의 3분의 1밖에 안 돼. 알았어? 그래서 여기다 곱하기 3분의 1 하는 거야. 그럼 얘는 자, 부피가 얼마야? 24 파이 a 세제곱인데 밑넓이는 지금 어떻게 구해? 얘가 원이잖아. 그지? 원뿔이니까. 그럼 원의 넓이는 어떻게 구해? 반지름 곱하기 반지름 곱하기 원주율이란 말이야. 근데 지름이 6a면 지름의 반이 반지름이잖아. 그지? 그럼 반지름은 얼마야? 6a 나누기 2잖아. 그지? 반이니까. 그럼 얘는 3a가 되겠지? 그럼 밑넓이는 반지름 곱하기 반지름 곱하기 원주율. 거기다 높이가 얼마인지 몰라. 근데 거기다가 3분의 1을 곱한대. 그럼 얘는 요렇게 요렇게 약분이 되지. 그죠? 그러면 얘는 24 파이 a 세제곱은 3, 3 그리고 파이 있고 그 다음에 a가 제곱이 남네. 그거에다가 높이를 곱하면 된네. 그지? 여기서 네모는 높이다. 높이.
자, 그러면 얘는 거꾸로 계산하면 되잖아. 그럼 네모는 어떻게 돼? 여기서 이렇게 나누기로 넘어가면 되지? 그래서 24 파이 a 세제곱 나누기 3파이 a 제곱이니까 얼마가 되겠어? 24 나누기 3 하면 8 남지? 파이 파이 없어지고, 그지? A 3개에서 A 2개 빼니까 A 하나만 남는 거잖아. 그지? 그래서 이 높이는 바로 8A가 되는 거야. 알겠지?